세계에서 가장 인기있는 성경구절 여섯 번째, 잠언 3장 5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잠언 3장 5절은 우리의 제한된 이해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지혜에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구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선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최선의 이익을 마음에 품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에 대한 우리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의 능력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를 구해야 합니다. 인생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잠언 3장 5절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문제에 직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통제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우리가 문제를 극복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길을 잃었거나 불확실하다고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도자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길을 찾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죄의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유혹을 물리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을 적용하는 지혜롭고 통찰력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도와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함으로써 잠언 3장 5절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경건한 사람들의 조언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겸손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노력함으로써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잠언 3장 5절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인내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어둠 속에서 빛이 됨으로써 잠언 3장 5절을 세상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연민을 베풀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소식을 전함으로써 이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공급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그분을 신뢰한다면 그분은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어려운 인간관계를 겪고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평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분께 의지하면 그분께서 평안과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건강상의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치료자이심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면 그분은 당신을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의 지혜와 통찰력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인생의 많은 문제에 대한 지침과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고 통제에 대한 욕구를 포기하고 삶의 모든 측면에서 그분의 인도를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 줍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이해에 의지함으로써 우리는 평화를 경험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강한 관계를 구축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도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에 직면하든 잠언 3장 5절은 여러분에게 희망과 힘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